잠깐 물어볼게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벌써 하루가 무겁게 느껴진 적 있나요? 침대에서 나오기도 전에 이미 지친 느낌. 우리 모두 그런 날이 있어요. 동기부여는 마치 불꽃 같아요. 잠깐 반짝이고 금방 사라지죠. 하지만 매일 동기를 유지할 수 있는 비밀이 있다면 믿겠어요. 삶이 어떤 날이든 그 불꽃을 다시 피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요. 사실 동기부여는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. 마법도 아니고 그냥 기다린다고 오는 것도 아니에요. 동기부여는 근육과 같아요. 계속 써야 하고 계속 키워야 해요. 중요한 건 이거예요. 행동이 동기를 만든다는 것. 거꾸로가 아니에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기 생기면 시작할게라고 말해요. 하지만 진실은 반대예요. 일단 시작해야 동기가 따라옵니다. 예를 들어볼게요. 운동 가기 귀찮았는데 막상 가니까 힘이 나고 기분 좋았던 적 있죠. 그게 바로 움직임이 동기를 만든다는 증거예요. 자전거를 언덕 위로 밀고 올라갈 때를 생각해 보세요. 처음 몇 번의 페달은 정말 힘들어요. 하지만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점점 쉬워지죠. 결국 바람을 가르며 달릴 수 있어요. 동기란 준비된 느낌이 아니라 매일 한 걸음씩 나아가는 힘이에요. 계단 전체를 볼 필요는 없어요. 바로 앞에 한 계단만 보면 돼요. 예를 들어 문장 하나 쓰기, 팔굽혀펴기 한 번 하기, 전화 한 통 걸기. 작은 행동이 당신의 에너지를 만들어요. 그게 불꽃이 되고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. 그리고 기억하세요. 동기란 항상 크고 멋진 게 아니에요. 불꽃놀이처럼 반짝이지 않아도 돼요. 누가 보지 않아도, 하기 싫을 때도 그냥 해내는 것. 그 조용한 동기. 그게 진짜 인생을 바꿔요. 또 하나의 비밀은 완벽함이 아니라 진행 중에 집중하는 것이에요. 많은 사람이 시작하자마자 완벽하길 바라다가 포기해요. 하지만 성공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에서 와요. 아주 작은 발전도 쌓이면 큰 결과가 돼요. 작은 성취도 축하하세요. 한 걸음 한 걸음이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증거니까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. 왜 시작했나요? 왜 하고 있나요? 당신의 왜는 가장 강한 연료예요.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당신 안에서 우러나오는 이유라면 그 동기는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. 결국 매일 동기 있게 산다는 건 에너지나 기분이 아니라 결심과 행동의 문제예요. 오늘도 나를 위해 해낼 거야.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는 거예요. 작은 행동이 모이고 그게 흐름을 만들고 우리는 점점 더 큰 꿈에 가까워져요. 포기하고 싶을 땐 왜 시작했는지 기억하세요. 당신이 가진 꿈, 그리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가는 자신을 떠올리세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작은 한 걸음이라도 내디드세요. 지금 당신 삶의 주인이 될 준비가 됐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우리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흐름을 만들고 우리가 꿈꾸던 미래를 만들어 봅시다. 당신의 최고의 모습은 지금 바로 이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. 이제 시작해요.